새콤씨.
그럴까요?
아니, 안 보이네, 새콤이가. 아직은 어두움이 깔려 있어서. 어리 여명이 밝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꽃차님하고 우리 새콤이하고 태양광이 아직도 켜져 있습니다. 산에는 이런 태양광이 있어요. 태양광이 산에는 이렇게 태양광이 안에 등대와 같이 이렇게 있어요. 여명이 밝아오려고 합니다. 아침 여명이 밝아오려고 합니다. 하남시에요, 여기는. 아침 태양이 드디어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꽃차님, 아침 산책에 대해서
아침 산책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귀한 예.
우리 가족은 아침 건강을 위해서 날마다 날이면 날마다 나오는 산책이 합니다.
네. <laughs>
여기에서 날이면 날마다 커피 한 잔을 합니다.
네.
그것이 하루의 일과가 시작합니다. 우리 새꼬시하고요. 우리 새꼬시하고요.
해가 뜬다는 것은 대단히
해가 밝아갑니다.
의미가 깊습니다. 생명이 솟아오릅니다. 생명이. 인생은 일장춘몽입니다. 우리는 해가 저렇게 힘차게 떠오르듯이 힘차게 힘차게 용솟음 치고 있는 저 태양을 봐라.
봐라.
우리는 결풀코 저 태양과 같이 힘차게 힘차게 인생을 살아갈 것이다. 아싸라미야! 이거는 식혜에다가 믹스커피를 한 잔 마시면은 그야말로 아주 맑은 식혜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맑은 식혜예요. 식혜에다가 커피 타먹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 식혜에다가 커피 타먹는 사람은. 산책을 산책만 하는 게 아니라 근력 운동도 겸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충분히 우리는 섭취를 해줘야만이 우리가 근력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오늘도 화이팅!
네. 해가 밝아옵니다. 새벽에 산에 와서 차 한 잔 마신다는 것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날마다 하는 건 뭐?
<laughs> 우리는 날이면 날마다 여기 와서 차 한 잔씩 하고 갑니다.
날이면 날마다 산책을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아침 산책은 보약이에요. 나이 들어가면서 늙어가면서 아프지 않는 것도 큰 복입니다. 우리가 이제 뭘 바라겠어요? 이제 저물어가는 인생 건강하게 올해도 한 해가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이제 산책이 다 끝나고 해맞이 광장으로
워킹이 다 끝나고, 이제 근력 운동하러 갑니다.
워킹이 끝나고 근력 운동하러 갑니다. 우리 근력 운동은 주로 맨몸 운동을 많이 해요. 우리 몸무게를 이용해서 내가 65kg인데 65kg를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는 맨몸 운동을 주로 많이 합니다.
그걸 일명 머슬업이라고.
우리 꽃차님도 자기 몸무게를 평행봉에서 올렸다 내렸다 합니다.
그건 땡입니다.
해가 뜬다, 해가 뜬다. 아침 해가 둥그렇게 뜬다.
청춘을 들러다오
어서 어서.
젊음을
오, 스타트.
아, 얘들이 가지고 와서
아이고, 몇 개야? 어? 다. 잠깐, 잠깐. 스타트.
여기 나와요. 오, 31개. 너무 많이 하지 마, 싸고 한다.
35개.
수고하세요.
스탑. 출발. 해봐. 아, 잠깐.
예, 쉬어, 이제, 쉬어, 이제.
하나. 하나.
당신 이쪽으로 와. 나.
둘. 넷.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했습니다.
쉬었어?
달아나. 12개. 13개. 잘 먹이는 게 잘한다. 14개. 10kg, 15개. 10kg, 10kg, 10kg. 15. 하나 더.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16. 하나 더. <laughs>
아이고.
집에 가서 소고기 줄게. 집에 가서 소고기 줄게. 17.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
다시 버렸어.